6회 연속 월드컵 본선 실패 위기. 최근 8경기에서 무려 6패. 그야말로 최악의 성적입니다. 그런데 믿기지 않겠지만 중국 축구 대표팀의 티켓은 580만 원짜리 초고가 좌석까지 순식간에 매진됐습니다. 이쯤 되면 이런 질문이 떠오릅니다. 팬들이 멍청한 걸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 해설위원 김준석입니다. 오늘은 조금 색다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경기력은 한없이 추락하고 있는데 팬심은 오히려 더 뜨거워지고 있는 중국 축구. 과연 이런 현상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단순한 애국심일까요? 아니면 축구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기묘한 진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브랑코 이반코비치 감독이 이끄는 중국 축구 대표팀. 지금 상황은 정말 심각합니다. 2026년 북중미 월드컵. 중국은 본선 진출 가능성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아시아 최종 예선 6개 팀 중 당당히 꼴찌. 8경기에서 2승 6패. 이 정도면 성적표를 제대로 펼쳐보기도 민망할 지경입니다. 홈 경기에서도 실망스러운 모습은 계속됐습니다. 팬들이 직접 경기장으로 찾아와 응원했지만 중국은 4번의 홈 경기에서 겨우 1승. 그 마지막 승리도 작년 10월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올해 3월 호주와의 중요한 경기에서는 자신들의 홈구장인 항저우 올림픽 스타디움에서 전혀 힘을 쓰지 못하고 0대2로 완패했습니다. 공격은 단조롭고 수비는 허술했고 선수들의 움직임에서도 절박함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감독의 전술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이게 지금 2024년 축구가 맞나? 팬들 사이에서조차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플레이 스타일은 구식이고 예측 가능했습니다. 상대팀 입장에선 읽기 쉬운 축구였고 결과는 자연스럽게 패배로 이어졌습니다. 무엇보다도 선수들의 경기 감각도 문제였습니다. A매치 기간이 끝난 뒤 리그가 재개됐지만 중국 대표팀 주요 선수들 중엔 정작 소속팀에서도 제대로 뛰지 못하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대표팀 23명 중 선발로 나온 선수는 10명에 불과했고 그중 일부는 아예 출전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이쯤 되면 성적으론 아무런 기대조차 하기 어렵죠. 그런데 이런 팀인데 믿기 어려운 일이 일어나고 있죠. 이제 본격적으로 그 기묘한 반전을 살펴볼 시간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경기력이 바닥인데도 중국 팬들의 반응은 완전히 반대입니다. 올해 3월 호주와의 홈경기. 티켓 판매가 시작되자마자 무려 580만원짜리 초고가 좌석이 순식간에 매진됐습니다. 전체 티켓도 단 15분 만에 완판. 중고거래 사이트에선 티켓 가격이 10배까지 폭등했고 경기장에는 무려 7만 명이 넘는 관중이 가득 찼습니다. 정확히 7만 588명. 그야말로 구름 관중이었죠. 그날 경기 하나로 움직인 사람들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항저우에는 21만 명 이상의 방문객이 몰렸고 도시 전체의 소비액은 약 2010억 원. 숙소 예약률은 89.4%를 넘겼고 시내 음식점과 상점들은 새벽 2시 넘게까지 문을 열었습니다. 거리는 사람들로 가득했고 마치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이게 지금 6패팀의 팬 반응 맞습니까? 믿기지 않는 흥행이죠. 중국 대표팀의 경기력이 아무리 떨어져도 경기장 주변은 활기로 넘쳐났고 중국 축구는 상업적으로는 역대급 대박을 터뜨린 겁니다. 정말이지 이쯤 되면 궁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체 왜 팬들은 이런 팀을 향해 아낌없는 시간과 돈, 그리고 열정을 쏟아붓는 걸까요? 다음 파트에서는 이 기묘한 팬심의 정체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중국 축구 팬들은 이런 상황에서도 등을 돌리지 않을까요? 중국 매체 신화스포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국 팬들은 대표팀이 약하다는 걸 잘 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표팀은 정체성을 상징하는 존재다. 즉, 성적이 문제가 아니라 대표팀을 응원하는 행위 그 자체가 어느새 하나의 국가적 의식처럼 자리 잡은 겁니다. 실제로 난창이나 우한 같은 먼 도시에서 수백 킬로미터를 이동해 경기장에 도착한 팬들도 있었습니다. 대표팀을 향한 응원이 그들에게는 애국심을 표현하는 방법이 된 거죠. 이건 멍청해서가 아니라 그냥 애국심 그 자체예요. 현실 도피? 아니요. 이건 현실에 대한 수용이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으려는 중국 팬들의 방식입니다.
경기장에 몰려든 수만 명의 팬들. 그들의 응원은 단순한 열광이 아니라 내가 중국인이라는 자부심의 표현일지도 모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중국식 축구 팬덤이 과연 중국 축구를 살릴 수 있을지 조금 더 깊이 있게 짚어보겠습니다. 중국 축구가 이렇게까지 무너진 이유. 단순히 대표팀 감독의 문제가 아닙니다. 근본부터 들여다보면 시스템이 완전히 무너져 있습니다. 리그가 재개된 이후 대표팀에 뽑힌 23명 중 단 10명만이 선발로 뛰고 있고 심지어 3명은 리그 출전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기를 뛰지 못하는 선수가 국가대표. 이건 선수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선수들이 성장할 수 없는 리그 구조, 기회를 주지 않는 환경, 그리고 오랜 시간 외국인 선수에 의존해온 결과죠. 유소년 육성은 실패했고 지도자들도 뚜렷한 전술 실험이나 전략이 없습니다. 공격 전개는 단조롭고 결정력은 부족합니다. 팬은 열정적인데 시스템은 무기력. 그 간극이 만든 슬픈 아이러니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 축구는 지금 해외파와 탄탄한 유소년 시스템의 결실을 동시에 누리고 있습니다. 손흥민, 김민재, 황희찬, 이강인. 이 선수들은 단순히 이름값이 아니라 세계 무대에서 실력으로 경쟁력을 입증해냈습니다. 대표팀이 잘하면 팬들이 열광하고 그 열기가 다시 선수들을 더 강하게 만듭니다. 기대성과 신뢰. 이 선순환이 지금 한국 축구의 힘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흥행은 있습니다. 사람들도 응원합니다. 하지만 그에 걸맞은 실력은 뒤처져 있습니다. 한국은 기대성과 신뢰의 선순환. 중국은 정체성 응원 실망의 반복. 결국 이 두 나라의 차이는 팬들의 열정이 아니라 그 열정을 받아줄 시스템의 유무에 있습니다. 팬들이 멍청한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 팬들은 단지 간절한 겁니다. 문제는 팬이 아니라 변화하지 못한 시스템과 책임을 회피하는 지도자들이죠. 중국 축구도 언젠가는 바뀔 수 있을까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분명 한국이 훨씬 앞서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중국과 한국의 유소년 시스템 차이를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축구 해설위원 김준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